자, 옆에 차 보세요. 와, 보시다시피 몇십 대, 한 몇십 대는 아닌 것 같아요. 한 100여 대. 여기는 2호 해수욕장인데요. 이렇게 주변에 관광객들 차들이 굉장히 주차가 많이 되어서 좀 조심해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이제 공도랑 붙어서 가는데, 보시다시피 이 현지에 사시는 분들께서 주차를 다 해놨어요. 그리고 폭도 굉장히 좁습니다. 그래서 항상 조심하고 다녀야 돼요, 이 구간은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사람들이 또 다녀요. 인도 겸용이어서 조심하셔야 되고요. <laughs> 자, 스프링클러가 물을 뿌렸습니다. 저희도 조심하세요. 여기가 그 한담해변이라는 그 유명 관광지 근처인데요. 이렇게 렌터카가 몇십 대, 한 몇십 대는 아닌 것 같아요. 한 100여 대 이상이 이렇게 길거리에 쭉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. 자전거 도로는 물론이고요. 조심해서 라이딩 하셔야 되고요. 자, 이 구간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길이 워낙 좁은 데다가 차도 굉장히 많이 다녀요. 이 구간 가실 때 항상 뒤에 차 오는 거 확인하시고 라이딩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등대 한번 와봤어요. 뭐하러? 시그니처 퍼포먼스 하러.